뭐 계속 수정 보완하면서 지금 그 테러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 대표, 저 후보께서도 어 사실은 저 방탄복을 입는 게 사람들이 어, 방탄복을 입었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방탄복을 안 <laughs> 입어본 분들의 말씀이고요.
네. 맞아요. 그럴 것 같아요.
어, 어.
저 입어보면 얼마나 깝깝한지 입어본 사람만 압니다.
아, 그래요? 그렇습니까?
아,
예.
그리고 더군다나 저걸 입고 나서 저렇게 움직인다는 게 사실 방탄복을 입고 작전을 하는 거나 똑같은 거잖아요. 저
그렇죠, 그렇죠.
음,
굉장히 땀 찹니다.
아, 그러겠습니다.
예,
그럴 것
예.
생각보다 굉장히 땀, 아니, 이게 덥지 않은 날에도 굉장히 땀이 찹니다.
같아요. 아,
음,
근데 저걸 갖다 하루 종일 입고 있어야, <laughs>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, 저걸 입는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긴장을 하거든요.
그래요. 음,
아, 입으면 또 그 긴장, 예, 정신적인,
아, 그렇습니다. 어, 자체가 방탄복을 내가 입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긴장이 되는 상황이에요. 뭐 그건 너무나 당연할 것입니다. 근데 그, 그 와중에 이제 신발을 저희가 선물을 한 거잖아요.
네,
네.
뭐 그런 거에 구애됨 없이 시샘말로 남은 기간 동안 쎄빠지게 뛰시라는 <laughs>
운동화.
<laughs> 쎄빠지게 뛰십시오.
얘기인데 참 제, 참 제, 죄송스럽더라고요.
이게 약간, 약간. <laughs> 조금 더 열심히 뛰셔야 됩니다.
열심히.
이미 충분히 열심히 뛰고 있는데, 더.
아, 그렇게 열심히 뛰는데 방탄복 입고 뛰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게 참 무슨 경우인가 하는 시-, 생각은 듭니다.
아이, 그렇습니다.